It was the law-forsaken parasites. I had become obsessed. My quest to stop them. To avenge my partner, Philip. And my ex-partner, Bernice. And Lieutenant Jurgen. And those two informants had brought me to Rizzo's distillery. But it wasn't just the triple distilled deliciousness of Rizzo's Spectrum brand vodka that I found there. It was death. I made sure the Brain Eaters paid the price. But at what cost to me? It's you.
This is the Halcyon News Network with breaking news. Halcyon Helen has been murdered. Administrator Ludovico.
에리다노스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집니다. 피해자는 루스 벨라미. 리조에서 제공하는 우주파 방송 스릴 넘치는 최신 모험 시리즈의 주인공이자 리조가 만드는 스펙트럼 보드카의 광고 모델 할사이온 헬렌으로 유명한 배우죠. 주인공은 에리다노스 복합호화단지의 관리자인 루도비코와 서브라이트에 소속된 세드릭 킹캐논, 그리고 마리아킴 보안관의 요청을 받아 수사관으로 고용됩니다. 이 의문에 빠진 살인사건을 수사해달라는 요청이죠. 어떠한 세력에도 얽혀있지 않아서 보다 객관적인 입장으로 사건을 볼 수 있는 주인공이야말로 수사관에 적합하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주인공은 수소헬륨가스로 된 에리다노스 행성 위를 부유하는 함선 구조물 에리다노스 복합호화단지로 떠나게 됩니다. 이 사건 공교롭게도 우연히 겹칩니다. 할사이온 헬렌이 출연한 우주파 방송의 제목은 에리다노스 살인사건. 그리고 할사이온 헬렌이 습격당하는 이야기가 방영된 날에 루스 벨라미가 에리다노스에 있는 호텔 발표장에서 살해당한 것이죠. 그리고 드라마에서 언급된 리조의 양조장, 뇌파먹는 벌레 등등 사건을 파헤칠수록 그녀가 출연한 우주파 방송을 떠올리게 하는 연결점들이 자꾸 엿보입니다. 주인공은 뭔가 이상한 낌새나 장소가 있을 때마다 수시로 울려대서 단서를 알려주는 이상탐지기를 들고 수많은 용의자들을 만나며 증언을 듣고 나아가 숨겨진 음모를 파헤쳐야 하죠. 이것이 아우터월드의 새 확장팩, 에리다노스 살인사건의 주요 스토리입니다. 이번 확장팩은 이전에 나왔던 확장팩 고르곤의 위험과 마찬가지로 엔딩 이후에 새로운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확장팩이 아닙니다. 기존의 이야기에 살을 덧붙이는 사이드 스토리죠. 그래서 이번 확장팩 또한 본편의 주제의식과 게임성을 고스란히 따라갑니다. 그 말은 무슨 의미인가? 본편에서 호평받았던 장점과 지적되었던 단점을 고스란히 안고 간다는 의미죠. 특히 본편에서 지적되었던 무기들의 다양성 부족, 캐릭터 육성 방향성의 갑갑함, 그리고 아쉬운 엔딩 분기점은 당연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요컨대 아우터월드 본편을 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았던 플레이어였다면 이번 확장팩에 내릴 평가도 그리 다르진 않을 거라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RPG를 플레이할 때 스토리보다는 전투에 중점을 두거나 육성 방향성이 다양하기를 바라거나 뭔가 장대한 결말을 바라는 게이머라면 이 확장팩 또한 큰 감흥이 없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우터월드 본편을 재미있게 즐긴 게이머라면 이번 확장팩도 재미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말하자면 RPG의 본래 의미인 역할극에서 즐거움을 찾는 게이머나 스페이스 오페라 느낌을 좋아하거나 독특한 세계관에서 재미를 찾는 게이머라면 이번 확장팩 플레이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걸 요약해서 이야기한다면 애초에 아우터월드의 게임 스타일 때문에 취향은 많이 타겠지만 이번 확장팩은 기존의 팬들에게 확실하게 팬 서비스를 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어는 에리다노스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범인을 잡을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증거는 본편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다양한 곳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음성자료나 여기저기 널린 서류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듣게 되는 이야기, 그리고 컴퓨터를 열람하거나 해킹하면 볼 수 있는 자료를 통해 증거를 모아나갈 수 있죠. 이렇게 모은 증거로 목격자에게 따져 묻거나 용의자에게 직접 질문을 던지거나 용의자를 몰아넣을 증거를 모아서 이야기를 나눌 때 제시할 수 있죠. 하지만 이번 확장팩의 진짜 매력은 범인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사건을 추적해나가면서 찾아낸 단서는 범인이 누구인지만을 가리키고 있지 않았죠. 플레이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선택했느냐에 따라 그 이면에 있는 숨겨진 사건을 들춰내고 파헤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플레이어에게 즐거움을 주는 거죠. 뭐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스토리가 엄청 대단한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 스토리 자체는 대단할 건 없습니다. 미리 좀 김을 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스토리만 따지고 본다면 아우터월드의 톤을 그대로 끌고 가는 편입니다. 스페이스 오페라, 요컨대 활극이죠. 미국의 B급 정서가 담긴 대중문화를 기반으로 이리저리 뒤틀어 쌓아나간 이야기다 보니 뭔가 대단한 감흥을 주는 것도 아니고 좀 새삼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게임 속 동료들 중에도 이건 좀 새삼스럽지 않냐는 듯한 반응을 숨김없이 드러내놓는 녀석이 있기도 하죠. 마치 어차피 이 게임의 스토리 자체가 대충 봤을 때 선악 구분이 명확해 보이고 단순해 보이는 B급 스토리라는 걸 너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는 듯이 말이죠.
하지만 이번 확장팩은 고르곤의 위험 때와는 다른 조금 독특한 감흥을 남겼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는 바람에 게이머에게 큰 감흥을 주지 않았던 고르곤의 위험 때와는 좀 다릅니다. 이번 에리다노스 살인사건은 퀘스트를 마치고 나서도 플레이어를 찜찜하게 만들고 재차 플레이해서 확인하게 만드는 무언가를 남겨놓았어요. 심지어 진상을 다 파헤친 뒤에도 이런 선택지를 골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본편을 할 때나 고르곤의 위험 때에는 이런 감흥이 그리 크지 않았어요. 가끔 이런 선택지를 골랐으면 어땠을까? 이 능력치를 더 키우는 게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해도 굳이 그걸 고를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죠. 동기가 약했습니다. 역할극에 충실하게 만들긴 했지만 게임으로서의 재미가 약했기 때문에 다시 플레이할 의욕이 잘 생기지 않았던 게 문제였어요. 하지만 이번 확장팩은 스토리 전개 차원에서 다회차 플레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용의주도하게 플레이해도 잘잘하게 남는 떡밥이 눈에 띄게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확장팩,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된 확장팩이라 스포일러는 할 수 없겠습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호불호가 갈려도 적어도 아우터월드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필구나 다름없는 확장팩입니다. 아우터월드다운 확장팩이고 팬들을 만족시킬 만한 준수한 확장팩입니다.
Welcome back, Captain. Or shall I call you Inspector? What can I do for you? During your absence, I passed the time by simulating a number of hypothetical conclusions to this case. Unfortunately, my understanding of the facts is limited, and my appraisal of the individuals involved is not flattering. Therefore, my conclusions are inaccurate. My simulations have yielded several possible causes of death. Halcyon Helen may have been killed by one or all of the following: asphyxiating on Rizzo's Spectrum Brown, grappling with a primal while inebriated, killed by an overzealous fan, death by automechanical, or profound loneliness. How close were my estimations? Please do so.